대륙에서 오신 유명한 사제님이래.
엔더 이야기.
저는 아만 사제님처럼 되는 게 꿈인걸요.
야, 방금 소름 돋았어.
인간인 척하더니 결국 급할 땐 악마의 힘인가?
뭐야, 카마르야?
어머니, 전 사제가 되어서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.
아만이야? 아, 좀 죽어라. 야, 손번호 정상인데. 야, 아만 사제. 뭐, 세다. 아이, 왜 이렇게 걸리냐?
개!
아만!
폐하, 위험합니다.
세이크리아의 사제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건가? 뭔가 이유가 있었겠지. 돌아가자, 아만.
당신들은 절 알지 못합니다.
무슨 소리야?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. 분명 너라면.
뭐야.
당신들과 나는 달라요.
아무래도 숨을 곳이 필요한 것 같군.
아만, 돌아가자.
자, 보라고. 이곳에 네가 있을 곳은 없어. <laughs> 좋은 선택이야.
아만. 아만! 아만!
가버렸어.
미안하네. 아만을 붙잡지 못했어.
<clears throat> 아만이 가버렸네. 어디야? 실리안? 인파 왜 이렇게 많아? 인파가 재밌나?
아. 야, 이거 하나가 어디서 가야 되는 거야?
스퀘어호를 반드시 등록해두세요. 루테란을 여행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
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. 왔군. 아만에 대해서는 이미 하울로크 경과 이야기를 끝냈어.
뭐야, 왜 걸리냐? 됐네?
아, 미안하네. 해야 할 일들을 고민하다 보니 정신이 없었군.
뭐야, 태요? 경기장 가라고? 아, 지금 이렇게 렉이 심해. 프레임도 방어가 안 되고. 좀 만져봐야겠다.
어서 오게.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지만 지금은 차 한잔 나눌 여유도 없는 것이 아쉽군.
실리안 왕자님, 아차차, 이제는 폐하가 되셨지요.
뭐 있다? 다시 가야 돼? 아, 귀찮게 하네.
생각해야 할 게 많아. 그런가? 슈에리트를 따르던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군.
야, 가야 할 때 많네. 왜 렉이 걸리지 요즘? 그냥 씨피유 때문인가? 너무 심한데.
스퀘어호를 반드시 등록해두세요. 루테란을 여행할 때 큰 도움이.
날씨도 좋은데 증명의 전장에 가볼까? 조심해, 네피르!
동부를 지원한다지? 세금이 더 오르는 거 아니야?
더 빨리 달려!
지금의 평화도 오래가진 않을 거야.
힘을 내라고!
렉 있어, 렉이. 두 시야 벌써?